저희 그 전등사 주지스님, 그 여암스님 이렇게 새해 덕담 먼저 잠깐 들으시고요. 그다음에 소원 빌고 저희 기원문 낭독하는 순으로 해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이렇게 예, 해맞이 하는 거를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어, 어. 마이크로 하시죠, 마이크.
예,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디 타종식을 하면서. 근데 매년 매일 뜨는 해이고 또 시작되는 한 해가 됩니다. 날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늘 새해 첫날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였는데 새해 첫날에 많은 희망을 가지죠. 안 그렇소? 희망을 가지고 또 올 한 해는 잘 되리라고 행복하리라고 와서 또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뜨는 해이지만 또 새해지만 늘, 늘 한 해 한 해가 아니고 매일매일 새 희망을 가지고 새, 새로운 마음으로 매일매일 살다 보면 늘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행운이 따라옵니다. 그냥 행운이 따라오는 게 아니고 내가 늘, 늘 새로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다 보면 힘, 그, 그 행운이 따라오고 잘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여러분들이 늘 건강하고 행복하는 한 해가 되어서 전등사에 찾아오시면 전등사에 계시는 모든 부처님께서 여러분들을 늘 따뜻하게 품어줄 것입니다. 전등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가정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이제 덕담 좋은 말씀 이제 해주셨는데요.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어차피 저희가 이게 이렇게 목적하는 바가 이제 또 소원을 빌어야 되잖아요. 새해 그 뜨는 해를 보고. 그래서 잠깐 예, 한 일 분 정도, 이 분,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예, 각자의 소원을 먼저 이렇게 한번 잠깐 비는 시간을 예, 가져보고요. 그 이후에 저희 그 준비한 기원문 낭독을 하고 예, 해맞이를 하겠습니다. 예. 뭐 잠깐 이렇게 선체로 그 해 뜨는 쪽은 보시는 요 대각선 쪽이 이제 동쪽이라서 저쪽에서 해가 뜰 거고요. 일단은 미리 예, 올해 본인이 예, 소원하는 바를 지금 잠깐 소원을 빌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새해맞이 축원문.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부처님께 기하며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과 더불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 아침을 맞이하는 기쁨을 나눕니다. 새해 첫날 떠오르는 밝은 태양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다짐을 비춰줍니다. 이 빛과 더불어 여러분들의 삶에도 지혜와 자비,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지난 한 해 우리 각자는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대어 하루하루를 걸어왔습니다. 이제 을사년 첫날을 맞이하여 그 모든 고단함을 내려놓고 새로운 마음으로 나아가길 기원합니다. 또한 부처님의 지혜로 어리석음을 깨우고 부처님의 자비로 서로를 감싸 안으며 부처님의 원력으로 세상의 고통을 줄이는 데 작은 빛이라도 되기를 서원합니다. 을사년은 다시금 우리에게 새로운 씨앗을 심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기회를 주니 가족과 이웃, 나아가 세상과 함께 화합하며 모든 존재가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발걸음이 머무는 곳마다 평화의 기운이 전해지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자비의 향기가 되어 온 세상을 물들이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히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크나큰 가피와 충만하고 여러분들의 모든 바람이 부처님 가호 아래 이루어지며 삶이 더욱 충만해지기를 기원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세상을 만들어가며 이 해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행복과 깨달음의 시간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상으로서 저희들이 발원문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발원을 한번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발언, 내가 몸소 그냥 이렇게 비는 게 아니라 내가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발언을 세워서 내년 이때에 여기 왔을 때 새를 보면서 아, 나는 한 해 이렇게 살았구나. 또 다른 한 해의 발언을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소원을 세워서 늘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늘 새로운 날이 되기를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립니다. 오늘 그냥 인사 새 해보지 보고 가고 아, 그러지 마시고 아, 전등사 와서 달력 받아가면서 아, 내가 올 한 해는 이렇게 살아보리라, 작은 거 하나라도 이렇게 한번 살아보리라는 소원을 세워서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게 가장 큰 제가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소원 없이 산다면, 소원 없이 산다면 우리는 생각 없이 사는 거예요. 그냥 소원인 대로 열심히 이룰 수 있는 소원을 한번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